자녀와 딱 맞는 띠 궁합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 궁합 관계를 삼합관계라고 합니다. 운명학자들이 추천하는 서로에게 복을 가져다주는 부모 자녀 합이 좋은 띠 top3를 지금 공개합니다. 먼저 3위는 원숭이 쥐 용띠 조합입니다. 혼자서 무시하기 쉽지만 이 띠들은 지혜와 활동력이 넘치는 삼합을 이룹니다. 특히 쥐띠 자녀는 용띠 부모에게, 원숭이띠 부모는 쥐띠 자녀에게 강력한 행운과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위기 상황일 때도 서로 돕는 슈퍼 팀워크입니다. 2위는 뱀, 닭, 소띠 조합입니다. 끈기와 결실로 유명한 이 띠들은 부와 명예를 동시에 살리는 찰떡궁합입니다. 소띠 부모는 닭띠 자녀에게, 뱀띠 부모는 소띠 자녀에게 끈기와 재산을 물려주고 노년기까지 서로를 보호하고 지지해주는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대망의 1위는 의리를 중시하는 최고의 리더십 궁합입니다. 이 조합의 부모는 자녀에게 경제적 독립 후에도 무한한 존중을 해주고 자녀는 부모에게 책임감 있는 효도를 합니다. 이 궁합은 복잡한 노년기 가정 내에서 갈등을 최소화하고 화목과 명예를 동시에 불러옵니다. 자녀에게 복을 물려주는 이 놀라운 1위 조합은 바로 범말개띠 조합입니다. 특히 말띠 자녀는 범띠 부모에게, 개띠 부모는 말띠 자녀에게 사랑과 존중을 받고 탁월한 독립심과 자존감을 키우게 됩니다. 이 영상을 꼭 저장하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공유해서 복덩이 자녀와 평생 행복하세요.